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현수 교수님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청년들이 좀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얘기 좀 나눠볼까 하는데 우리나라 청년 정신건강 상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코로나를 겪으면서 청년들의 정신건강이 굉장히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널리 알려졌지만, 사실은 코로나 전부터 어, 우리 사회의 어떤 어, 산업구조가 변하고 또 경제적인 상태가 변하면서 가장 어려워진 세대가 청년이 아닌가 생각해요. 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어, 이때부터 이제 청년들의 우울도 굉장히 늘어나고요. 또 공황장애를 포함한 불안장애도 굉장히 늘어나고, 또 조기 정신증이라고 저희가 부르잖아요. 그래서 정신증과 관련된 그런 현상도 전반적으로 어, 늘어나고, 코로나 때 더 많이 악화됐는데 중독을 포함한 어, 관련된 뭐 주식 중독, 또 마약 중독, 또 알코올 중독, 그런 여러 가지 중독과 관련된 현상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아마 이 청년 마음 건강에 관해서 이제 국가가 여러 상담 비용을 지원하는 것 포함해서 조기 정신증 청년 센터를 세우고 하는 여러 이제 조치가 나오는 것들이 이렇게 청년 정신건강, 청년 마음 건강이 갈수록 악화되고 아주 큰 위기에 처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오 년간 이십 대 우울증들의 변화를 보면 백이십칠 퍼센트. 어, 그래서 정말 어, 어찌 보면 우울한 청년이 이 한 절반이나 뭐 가까울 정도로 어, 청년들은 어, 많은 우울증을 앓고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청년 정신건강과 관련된 사회현상에 대해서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마 이제 코로나 이후에 청년 정신건강에 관한 관심이 더욱더 고조된 것은 어, 다양한 여러 청년들의 음, 정신건강에 관련, 관련된 이슈 중에서 청년 자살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안타깝게도 이제 이십 대 사망 원인 중에서 어, 사망 원인 일 위가 뭐냐? 일 위가 이제 자살이고, 어, 코로나 때 특히 이제 이십 대 에, 남성, 여성들 모두 자살이 증가해서 굉장히 이제 안타까운 현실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자살 문제뿐만이 아니라 외로움? 음, 이제 사람들이 이십 대가 뭐가 외롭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 조사에 따르면, 어, 이십 대가 굉장히 외롭고요. 이십 대 일 인 가구가 제일 많은 것으로, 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외롭고 아마 코로나 시기에, 음, 친구를 빌려주고 친구를 만들어주는 그런 사업도, 어, 나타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우리나라에서 또 일본에서 혼자 지내는 것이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접촉을 꺼려하는 은둔형 외톨이 이슈도 굉장히 지금 커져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시기에, 음, 중독에 빠진 처-, 청년들, 특히 이제 주식이나 예, 이런 코인 이런 문제 때문에 어, 자살 시도해서 응급실에 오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요. 그리고 또 게임 중독도 여전히 이십 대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불안증, 조현병 이런 이슈도 이십 대의 큰 이슈이긴 하지만 이렇게 사회적 현상과 관련된 여러 정신건강의 이슈도 이십 대에 현재 급격히, 예, 증가된 모습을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의 심리 상태는 괜찮을까요?
어, 꼭 이렇게 어떤 병리 현상이나 질병 이제 이런 것과 연관되지 않아도, 어, 청년들의 마음은 굉장히 이제 무거운데요. 이제 청년하면 우리가 뭐 인생에서 중요한 몇 가지 발달 과제 또는 과업을 음, 완성해야 되잖아요.
네.
전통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해왔죠.
그쵸.
그게 이제 일과 뭐 직업 또는 뭐 사랑, 이 세 가지거든요.
음.
평생 할 일을 만들고 그것에 관한, 어, 직업, 직장을 이제 선택하고, 그리고 이제 가정을 꾸리는 이제 그런 과업들을, 어, 청년 시기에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다 어려운 거죠. 이렇게.
그쵸.
음, 지금 과거와 같은 대기업의 공채라고 하나요? 막 몇만 명씩, 어, 취업을 시키는 그런 공채도, 어, 사라지고, 또 공무원도 인기가 시들해졌잖아요. 네, 급여도 적고 이제 일은 힘들다 <laughs> 이러면서 안정적인 직장이 진짜 별로 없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리고 일이 다 너무 이제 힘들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서 일과 관련돼서도 직장은 사라지고, 사실 또 발전된 산업기술로 인해서 에이아이나 로봇이, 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다 보니까 좀 쉽게 일하면서, 어, 많은 급여는 아니어도 취직할 수 있었던 그런 직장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단순 알바로 하던 뭐 서빙, 또 이제 현금을 받는 계산대 이런 관련된 부분들이 거의 다 이제 뭐 키오스크를 포함한 다른 인공지능에 기반한 어떤 서비스로, 어, 대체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일자리도 줄어들고 또 좋은 직업을 선택하기도 힘들고, 그거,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결혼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 주거비는 또 굉장히 <laughs> 상승하고 집값은 어 그런 과정에서 이십 대 때 어른이 되기란 틀렸다.
음, 네. 음, 쉽지 않죠.
네.
음,
그래서 어 이 청년들의 아주 기본적인 과업을 어 이제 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예, 청년들이 마음이 이제 굉장히 무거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청년들한테 어, 원하는 게 뭐냐 이런 거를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에서 어, 청년들에게 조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
어, 청년들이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가장 원하는 소원 어, 세 가지, 네 가지를 물어봤는데 일 등이 뭐였냐면 예, 집을 사줬으면 좋겠다는 거였어요.
네. 그쵸.
예, 부모님이 집이 마련됐다.
집이 있어야.
<laughs> 집을 주마, 이게 제일 원하는 거였고요. 두 번째가 취직시켜줄게.
음,
어, 세 번째가 제가 좀 충격이었는데 애를 안 낳아도 좋다.
어, 음,
어, 그런 말을 듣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말을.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일 년쯤 어디 여행이나 다녀와라.
아,
돈은 다 대줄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 어, 양육에 대한 부담, 또 현재의 삶에 대한 피로, 이런 것들이 현재의 청년의 예, 그런 심리 상태다라는 거 하는 것을 이제 저희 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청년 정신 건강을 위한 여러 가지 사회적 서비스가 있을 텐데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이 우울하고 더 많이 자살하고 어, 격차도 더 크고, 그리고 이제 직업과 사랑에 더 힘겨운 이제 젊은이들을 위해서 우리나라도 청년 마음건강 서비스를 정부 차원에서 어, 실시해서 예, 상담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이미 시, 시행되는 게 있고, 어, 그 다음에 더 확산해서 시행된다고 해서 어, 청년 마음건강 서비스도 지금 제공될 예정이고요.
네. 음, 오, 네. 음,
청년 센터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네.
그런 청년 센터에서 어, 일을 소개하기도 하고 또 함께 커뮤니티를 구성해서 외로운 청년들이 함께 뭔가 어딘가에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도 어, 제공하고 있고, 또 그 마인드링크라고 또 마음의 큰 어려움과 또 어떤 정신적인 상태의 초기를 경험하는 분들을 위한 어, 청년 정신건강센터도 현재 복지부가 계속 어, 확대하고 있고요. 또 은둔형 외톨이를 위한 서비스, 일 인 가구를 위한 서비스, 그래서 청년들에게 이런 서비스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좋은 방법을 통해서 청년들과 이제 만나려고 하는데요. 어, 유튜브를 포함한 인스타 이런 것을 통해서도 청년들과 만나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정부의 앞으로 홍보 방안이나 어, 이런 것들이 있어서 실제로 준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직접 청년들과 만나서 청년들이 많은 혜택이나 기회를 얻기를 바라는데, 하여튼 이런 강원도 광역정신건강센터 홈페이지 포함해서 공공기관의 홈페이지나 어, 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들이 좀 청년들과 더 많이 접촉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세한 건 저희 이 탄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이 탄에서 봬요.
이 탄에서 봐요.